걔 진짜 소문 안 좋은데. 영어 학원에 다른 사람이랑 썸 탄 적 있어? 어, 아, 아니? 근데 걔가 또 아니라고 하니까 거기서 뭔가 더 캐묻는 게 좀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제임스가 나한테 아, 이거 비밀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고, 어, 여기서 더 물으면 뭔가 의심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거기서 아, 아 그래? 이러고 좀 둘이 되게 어색하게 그 대화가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급격하게 분위기가 진짜 완전 어색해져가지고 그 이후로 둘이 막 어색한 대화를 나누다가 알렉산드로가 저를 집에 데려다주고 그냥 데이트가 끝났거든요. 근데 그 알렉산드로랑 저랑 원래 막 장난치면서 걷고 막 이런 분위기가 아니고 그 전과의 공기가 달라졌다라는 느낌이 저는 확실히 들었거든요. 그래서 집까지 걸어갈 때 되게 어색하게 걸어갔어요. 그냥 그 느낌이 그랬어요. 집에 들어가서 완전 멍한 상태로 밥을 먹고 멍한 상태로 세수를 하고 멍한 상태로 막 침대에 이렇게 누웠어요. 근데 그 어색한 공기의 흐름과 알렉산드로의 그 아, 아, 아니? 이 말도 안 되는 아, 아, 아니? 이게 지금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혼란한 마음이 정리가 되기는커녕 더더욱 심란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심란해 미치겠는데 알렉산드로가 또 문자도 안 와요. 카톡도 안 보내는 거예요. 그날따라. 원래는 이제 제가 집에 들어가면 아, 집 잘 들어갔어? 밥 먹었어? 이런 거 보내는데 아예 아예 연락이 안 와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면서 제가 또 감정의 이제 소용돌이에 또다시 이제 휘말리게 된 거예요. 혼자서 저만의 마인드맵을 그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어, 이거 설마 알렉산드로가 나한테 거짓말을 하는 걸까? 설마 알렉산드로가 나 말고 다른 여자를 만나고 그래서 나한테 사귀자고 안 했던 걸까? 뭐 그랬던 걸까? 이러면서 막 온갖 상상을 이어가다가 이거는 아니다. 알렉산드로한테 또다시 물어봐서 확인을 받아야겠다 이 생각이 이제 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정신을 차리고 알렉산드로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자기 전에. 그때가 한 밤 열 시쯤이었나? 그랬는데 제가 카톡을 보낸 거예요. 알렉산드로 자? 이렇게 보냈어요. 그랬더니 알렉산드로가 그거를 일 초 만에 바로 읽는 거예요. 완전 칼같이 읽고 아니 앉아 이렇게 답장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알렉산드로 나 너한테 물어볼 거 하나 더 있어 이렇게 보냈어요. 그랬더니 알렉산드로가 나도 할 말 있어 이렇게 딱 카톡에 한 줄 왔어요. 그래서 제가 할 말이 있다고? 하면서 또 여러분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누군가를 엄청 엄청 좋아하게 되면은 진짜 어쩔 수 없이 막 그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 이렇게 문자 하나하나에 의미 부여를 하게 돼요. <laughs> 거기다가 이제 스무 살이었으니까 그런 의미 부여를 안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이 우심실 좌심실에 <laughs> 알렉산드로밖에 없다고요, 지금. 알렉산드로로 지금 내 하루가 가득 차 있는데 그 한 줄이 너무 차갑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 왜 이렇게 차갑게 보내지? 말투 뭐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설마 이 할 말이 나랑 썸 깨고 그냥 그만하자, 나한테 그만하자고 말하려는 걸까? 이러면서 막 또 온갖 마인드맵을 또 작성하기 시작한 거예요. <laughs> 제가 어, 그러면 지금 말해주면 안 돼? 이렇게 보냈어요. 그랬더니 알렉산드로가 지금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만나서 얘기하자 이렇게 왔어요. 아니 근데 말투가 너무 차가운 거예요. 그 알렉산드로 그 막 댕댕스러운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고 말투가 그 원래 그 싸가지 없었던 그 처음에 그 알렉산드로 모습으로 돌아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불안감이 머리 끝까지 차오른 거죠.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생각밖에 안 들고 지금 당장 이 상황을 당장 지금 당장 해결하고 싶은 거예요. 당장. 저한테는 그 내일까지 기다릴 그 시간조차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야 나 지금 당장 듣고 싶어. 나 너네 집으로 갈게. 그랬더니 알렉산드로가 어? 이러면서 에이 지금 늦었잖아. 내일 만나서 얘기하자라고 왔어요. 그러니까 저를 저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거의 그냥 <laughs> 팔 톤 트럭 마냥 아니야 나 너네 집에 갈 거야. 너네 집 앞으로 갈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알렉산드로가 아 그러면 알겠어. 그럼 출발하면 연락해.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당장 알렉산드로를 만나러 가야겠다. 만나러 가서 정확하게 물어볼 거 물어보고 알렉산드로 할 말을 또 듣자. 그래서 이제 제가 알렉산드로를 만나러 갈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미 다 씻고 누웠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벌떡 일어나서 고데기 꺼내가지고 막 치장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면 뭔가 알렉산드로가 그만하자고 할까봐 너무 불안하니까 저 알렉산드로가 나를 딱 보자마자 아무 말도 못하게 너무 예쁘게 하고 가자. 알렉산드로가 나를 보고 그런 말이 쏙 들어가게 정말 정말 예쁘게 하고 가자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막 집에서 막 제일 예쁜 옷 어딨어 이러면서 막 옷장을 막 찾은 거예요. 옷장에 그 오프숄더 같은 게 걸려 있었는데 이거다 이러면서 이제 오프숄더를 입은 거예요. 그게 한 번도 입은 적이 없어요. 영어학원에 누가 오프숄더를 입고 가요. 그냥 맨날 추레하게 갔었는데 심지어 알렉산드로랑 데이트할 때도 오프숄더를 입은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막 오프숄더를 막 입고 어깨를 막 두 어깨를 드러내고 그다음에 막 고데기를 하고 풀 메이크업을 한 거예요. 풀 메이크업을. 알렉산드로가 좋아하는 갑자기 바로 그 슬픈 마음으로 풀 메이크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립스틱도 바르고 볼터치도 하고 쉐딩도 하고 진짜 내가 꾸밀 수 있는 최대치로 엄청 예쁘게 가자라는 생각에 오프숄더에 치마 입고 야밤에 막 진짜 난리 난리를 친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가 어디 가니에요. 아 친구 잠시 만나러 갔다 올게 이러면서 막 그냥 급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빨리 가야 되니까 택시를 잡아가지고 이제 알렉산드로 아파트 가주세요 하고 이제 택시 안에 이렇게 타고 있었던 거죠. 근데 그날따라 택시 아저씨가 라디오를 틀어놓으셨는데 라디오 안에서 멜랑콜리한 그런 배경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거든요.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창밖을 이렇게 바라봤는데 창밖에 그 막 이렇게 택시가 밤에 지나가면 가로등 불빛이 이렇게 이렇게 반사돼서 보이잖아요. 그걸 보면서 약간 또 뭔가 스스로 로맨스 영화 같은 거에 여주인공인 마음 변한 남자친구를 잡으러 가는 또 그런 설정에 제가 또 빠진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컨셉에 제가 취해가지고 이러면서 막 괜히 막 창밖 보면서 막 아련한 척하면서 창밖을 막 이렇게 바라보면서 <laughs> 막 그런 식으로 바라보면서 이러면서 막 갑자기 핸드폰을 들어서 막 셀카도 몇 장 찍었어요. 왜냐면 그때 좀 약간 예뻤거든요. 제가 슬픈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붉은색 계열의 섀도우를 좀 살짝 발라서 눈물이 그렁그렁한 효과를 또 주려고 나름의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laughs> 그때 저 완전 컨셉에 취해 있었던 거죠. 아저씨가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래서 아, 네 이러고 이제 내렸어요. 딱 내렸는데 알렉산드로가 그 아파트 입구에 아파트 이름 써져 있는 입구 같은 그런 기둥이 있거든요. 아파트 여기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안에 무지티 같은 거 입고 그다음에 후드티 같은 거 입고 아파트에 이렇게 서 있어요. 제가 알렉산드로한테 이렇게 걸어가는데 알렉산드로가 원래 막 안녕 헤일리 이것도 안 하고 그냥 진짜 차갑게 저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제가 너무 꾸미고 왔잖아요. 그것도 알렉산드로가 어디 갔다 왔어? 이게 그냥 첫 마디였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그 차가운 모습에 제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진 거예요, 벌써. 그래서 제가 어, 뭐, 어, 뭐 엄마 엄마 심부름 갔다 왔어 이렇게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댔어요. <laughs> 아니 솔직히 거기다 대고 너 만난다고 예쁘게 꾸미고 왔어라고 말하는 건 너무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뭐 엄마 심부름 갔다 왔어 이렇게 얘기했더니 알렉산드로가 어? 심부름? 어? 이러면서 넘어갔어요. 그래서 알렉산드로가 너, 너, 너부터 말해.
할 말 뭔데?
너 할 말 있다 했잖아.
이 시간에 여기까지 온 거면 네가 더 급한 거 아니야?
혹시 너 아까 나한테 거짓말 한 거 있어?
어.
어? 거, 거짓말 했다고? 그러면 썸 타는 다른 사람이 있었다는 거야?
뭐 내 입장에서는 썸 탄 건 아니었는데 뭐 그 사람 상대방에선 그렇게 뭐 느낄 수도 있었겠다라는 뭐 그런 생각은 드네.
이게 무슨 말이야?
그대 입장에서는 그냥 진짜 너무 별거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였기는 해. 근데 뭐
아, 이러면서 막 뭐 이렇게 뭐 이상한 말을 막 혼자 해요. 그래서 제가 어? 이러고 있는데 이제 알레산드로가 이제 얘기를 막 해주는데 그 얘기를 이제 종합해 보자면은 저랑 만나기 전에 사라가 알렉산드로한테 밥 먹자, 카페 가자, 시간 있어 이런 식으로 카톡을 되게 많이 보냈었대요. 그래서 알렉산드로가 아, 뭐 밥 한 번 먹는 거야 하면서 이제 밥을 먹었는데 알렉산드로가 스물한 살이어서 군대를 가는 입장이어서 걔도 군대 가기 전에 되게 불안한 그런 감정이 있었대요. 근데 이제 사라 언니도 취준생이다 보니까 둘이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가 늘 그런 좀 불안하고 우울한 주제로 항상 마무리가 됐었던 거죠. 알렉산드로 입장에서는 가뜩이나 나도 불안한데 계속 사라 언니가 취업 얘기하면서 불안해하고 우울해하고 이러니까 알렉산드로는 관심이 훅 떨어졌대요. 밥 두 번인가 세 번 먹은 게 단데 늘 그 이야기가 너무 재미가 없고 우울한 쪽으로 계속 끌고 가니까 알레산드로가 이제 사라 언니가 그 다음에 뭐 밥 먹자 카톡 보내면은 그냥 좀 되게 늦게 답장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오늘 시간 안 될 것 같다고 눌러 거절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멀어졌대요. 왜냐면 썸이라고 애초에 알렉산드로는 생각도 안 했던 것 같고 연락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하기에는 이제 둘이 같은 학원을 다니니까 그것도 좀 불편해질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제임스한테 들은 그 얘기는 철저히 그 사람만의 관점에서 들은 얘기였던 거죠. 그래서 역시 사람은 양측의 말을 다 들어봐야 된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알렉산드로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뭔가 대충 이제 퍼즐이 짜맞춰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라 언니는 알렉산드로랑 썸을 탄다고 생각을 했던 거고 알렉산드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던 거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정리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안도감을 느낀 거죠. 내가 생각했던 그런 최악의 상황은 아니구나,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알렉산드로가 갑자기 따지듯이 너 나 의심했지? 약간 이런 뉘앙스로 저한테 근데 너, 너도 다른 사람한테 듣고 나 의심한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몰아가듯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런 한마디 들었을 때 내가 얼마나 불안했는데 그래도 너 의심하기 싫고 난 너를 믿기 때문에 너한테 이렇게 물어봤잖아 아까. 근데 네가 아니라고 대답 제대로 안 해줬잖아. 이렇게 했더니 알렉산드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 말이 맞잖아요.
어, 헬리 뭐 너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또 그랬을 수도 있겠네. 아까 내가 아니라고 한 거는 진짜 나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괜히 너랑 똑같은 적이도 하고 하니까 좀 너한테 신경 쓰이는 일 그렇게 만들기 싫어서 내가 아니라고 말했던 거야. 근데 그냥 아까 솔직하게 말할 걸 그랬다. 너 신경 쓰이게 해서 미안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과를 듣고 이제 <laughs> 또 기분이 좋아졌어요. <laughs> 짧은 순간이었지만 막 감정에 막 소용돌이에 혼자 휘몰려서 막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다니다가 이제 알렉산드로가 그렇게 딱 사과를 해주니까 마음이 확 차분해졌어요. 아, 아니야, 먼저 미안하다고 해줘서 고마워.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달달한 분위기가 형성이 된 거죠. 그랬더니 이제 다시 알렉산드로가 그 장난기 많은 웃음을 되찾는 거예요. 이러면서 <laughs> 이러면서 웃으면서.
근데 헬리, 한 가지 더 물어볼 게 있는데 오프숄더 왜 입고 온 거야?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진짜 너무 꾸미고 있는 상태잖아요. <laughs> 알렉산드로 완전 후리하게 입고 있는데 저 완전 풀 착장으로 입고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아까 살짝 민망해져서 어? 어? 이랬더니 알렉산드로가 웃으면서
나한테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그렇게 입고 왔어.
장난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가 너 혹시라도 막 그만 만나자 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식으로 또 안 해도 될 말까지 그냥 너무 털어놓은 거예요. 그냥 그만 만나자고 할까 봐 <laughs> 좀 예쁘게 꾸미고 왔어. 맞아? 어, 너 보라고 예쁘게 꾸미고 왔다. 뭐 어쩔래? 이렇게 했더니 이제 알렉산드로가 막 <laughs> 웃으면서 막 되게 저를 귀여운 그런 눈빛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다시 처음 어색한 기류는 이제 사라지고 다시 원래 그 저희의 그 달콤한 분위기로 다시 돌아간 거죠. 그래서 알렉산드로가 아, 그러면은 여기까지 왔는데 뭐 카페라도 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 왜냐면 알렉산드로 집 근처에 이십사 시 할리스가 있었거든요, 카페가. 그래가지고 둘이 이제 이렇게 걷고 있는데 제가 이제 어깨를 다 드러내고 있으니까 그때 여름밤이어서 그렇게 춥진 않았는데 조금 쌀쌀하다? 쌀쌀한 것도 아니야. 그냥 바람이 좀 분다 요 정도였어요. 그랬더니 알렉산드로가 헤일리 근데 춥진 않아? 아니 뭐 괜찮아. 뭐 그렇게 춥진 않아. 이랬더니 알렉산드로가 잠시만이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는데 알렉산드로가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주섬주섬 하길래 저는 이제 생각을 한 게 알렉산드로가 후드 집업을 입고 있으니까 이 후드 집업을 벗어서 나에게 걸쳐주겠거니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laughs> 여러분, 알렉산드로를 제가 왜 그렇게 좋아했냐면 알렉산드로는 뭔가 제가 예상을 한 거에서 늘 비껴가는 그런 행보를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제가 얘가 이렇게 하겠지라고 예상을 하면은 걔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그런 포인트가 참 재밌었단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매일이 약간 예측할 수 없는 약간 그런 예측 불가능함이 그 알렉산드로의 매력을 좀 더 상승시켜주는 그런 점이 저는 좋았어요. 저는 그런 점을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알렉산드로가 갑자기 옷을 벗어주진 않고 뒤에서 저를 이렇게 이렇게 안는 거예요. back hug를 했단 말이에요. <laughs> 진짜 여러분. <laughs> 그래서 back hug를 이렇게 빡 이렇게 저를 이제 뒤에서 이제 탁 이렇게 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 잠시만요, 이거. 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저예요. 이게 저라고 치면 이게 피카츄가 나다, 헤일리다라고 하면 알렉산드로가 뒤에서 저를 뒤에서 저를 이렇게 안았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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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안고
헤일리, 이제 가자.
이러면서 이 상태에서 저한테 이렇게 팰리스까지 걸어가자는 거예요. 이렇게 저를 뒤에서 안은 채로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자고.
이제 안 춥지?
그래서 이 상태로 알렉산드로가 저를 이렇게 안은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팰리스까지 이렇게 이렇게 걸어간 거죠. 그러니까 제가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알렉산드로가 참 앙큼하게 제 어깨를 이제 후드티를 벗어준다는 그런 관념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몸으로 덮어주겠다. <laughs> 그런 결정을 내린 것이 참 얼마나 고맙던지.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사건이 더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거는 다음 주에 제가. 네, 여러분 그러면 감사합니다.